귀찮아. 어, 지전 백오십 장. 어, 지전 제가 이제 들어올 거라 얘기했었는데 지전이 다 들어왔고요. 그 다음에 천왕 세트를 꺼내서 천왕 세트 본캐 껴줘야 돼. 본캐 껴서 천왕 세트 끼면은 이제 깨지는 업적이 있기 때문에 천왕 세트 하나 뽑을게요. 자, 본캐, 본캐한테 이렇게 천왕 세트를 껴주면 지구 천왕 세트 업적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이게 반지는 낄 필요가 없군요. 반지는 세트로 포함을 안 하나 보네. 왜 그런지 모르겠네. 어, 광목천왕 업적이 완료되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일일이 벗을 필요 없이 다시 끼면 그대로 껴져요. 갓겜이죠. 이 상태에서 일일이 다 벗을 필요 없이 그냥 입고 싶은 옷을 한 번 더 입으면 그 위로 이제 덮어 씌우기가 돼. 이거 패치돼가지고. 어. 자, 요렇게 이제 사천왕 장비 업적을 깼고 이만 사백칠십오, 이만 사백칠십오고 이렇게 다 깼고, 그 다음에 흉혼 강화는 안 했어요. 흉혼 강화를 하면은 이제, 어, 천 점을 주는데 돈은 들어왔고 흉혼은 구걸을 해야 돼요. 아, 다클라 형님들한테 구걸해야 돼요. 추가로 지급이 안 돼서. 다른 분들이, 아, 이제 나눠달라고 하면 나눠주시기 때문에 남은 분들은 자기 이제 업적 클리어하신 분들은 아, 그래? 그러면 뭐 쓰자. 자, 여기서 마사문에 <coughs> 변환, 혼결 이렇게 해가지고 한 개씩밖에 안 돼요. 이거는 안타깝게도 한 개씩밖에 안 되고 이제 흉쇄혼을 이제 강화를 계속하면, 아, 근데 언제 끝나? 아, 떴다. 마사문의 노예 업적이 완료됐습니다. 이게, 이게 천 번인가? 이게 천백 번이 아니지, 아니지 않나? 아, 좀 확인 좀 해볼게요. 천 번 맞나요? 마사문의 업적. 아, 아, 그렇구나. 천 번이구나. 천 번. 아, 그래, 그래. 천 번. 백 번에서 한번 받고, 천 번에서 한번 받고. 자, 마사문의 노예, 다무창 세트, 증장 세트, 광고 세트, 지국 세트 해가지고 지금 이만 천사백칠십오 점. 요렇게 지금 됐죠. 어. 명왕 세트 안 들어왔고요. 이게, 그게, 이게 제일 나은 것 같긴 하더라고. 조련소에서 쌍칼 도적 고용, 딱정벌레 고용, 이런 걸로 해서 이걸로 점수 받는 것도 괜찮아 보이더라고, 이게. 이거는 하시면은 이제 이 점수 몇 점이야? 사백십 점 주네. 사백십 점. 그 다음에 장건에서 명패를 사용해가지고 이거 뽑아서 이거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조련소에서 두신 고용하기, 누에 고용하기 저것도 괜찮은 것 같고, 어, 저게 좀 편할 것 같은데? 자, 여기서 이제 물품 구매, 아, 아니지. 보물상자 구매 여기서 해가지고 명패 뽑는 것도 뭐 괜찮은 것 같아. 이 이십억이면 명패 하나 정도 나오거든요? 아, 명패 지금 벌써 하나 나왔죠? 네. 아, 명패 두 개.
황금색 원단. 야, 뭐야, 뭐야, 본섭보다, 어, 몇 배 또 떴어. 아니, 근데 본섭이, 야, 주작 석성, 아니, 야. 아니, 본섭에서 이렇게 좀 나오라고. 왜? 자, 기, 두신, 원공, 누에 이렇게 골랐고, 조선 같은 경우는 두신. 아, 조선이 두신이죠? 오케이. 조선에서 사귄 친구 두신 업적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무기랑 갑옷 투구 벗고요. 그 다음에 귀서를 또 써야겠지? 이렇게 해서, 자, 일본 와서 누에. 자, 누에 깨주고, 중국 가서 원공. 원공하고, 자리가 없으니까 집어넣을게요. 자, 집어넣고, 중국 거 했고, 그 다음 대만. 대만 귀서 먹고, 기명패 하고, 끝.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네 마리를 고용을 해서 요걸로 사백 점을 채웠어요. 요걸로 사백 점을 채워서 이만 천팔백칠십오 점이고요. 예, 거의 이제 이 점 이만, 이 점 이만까지 지금 거의 다 도착을 했고, 나머지 이것들은 어떻게 하느냐, 수미산을 갈 건데, 자, 이거 시나리오 돌아서 지금 점수를 메꾸러 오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네요. 자, 등장천왕 시나리오를 깨도록 하겠습니다.
非解决你们不可。
오케이. 자, 어려움 난이도를 클리어를 했고, 이러면 이 점 이만 클리어. 어, 딱 이만 이천이십오 점. 아, 요렇게 해서, 자, 요렇게 해가지고 업적작은 끝이 났어요. 삼 일차 만에 끝이 났고, 시간은 한 네 시간 십 분? 네 시간 이십 분? 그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 정도 걸린 것 같다. 음.